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윤현영.
최보미,
조혜민입니다. 네.
픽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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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아, 보미 씨 갑자기 노래를, 아니,
<laughs>
네.
춤까지.
어, 쑥스럽네요.
어, 네.
<laughs>
다 하셔놓고는, 네. 어, 사실 요즘 날씨가 좀 후덥지근해져서 저희 좀 지쳐 있었는데, 기분은 up되네요.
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
네, up이 되네요.
그러니까요.
네.
사실 이렇게 기분이 다운될 때 기분 전환을 하면 활력이 생기거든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저는 힘들거나 지칠 때 주로 가족과 여행을 하면서
맞아요.
아, 네.
에너지를 재충전하는 편이에요. 두
음, 네.
음.
분은 어떤 활동을 하면서 주로 시간을 보내세요?
어, 보미 씨부터.
저도 사실 여행을 떠나는 걸 정말 좋아하는데요.
네. 네.
그런 부분에서 윤현유 아나운서와
아, 네.
아,
일맥상통하네요.
<laughs> 통했어요.
네네.
<laughs> 저는 주로 이 맛집 탐방을 하면서 좋은 사람들과 맛있는 음식을 즐깁니다.
아, 네. 좋죠.
아, 네. 혜민 씨는요?
어, 저는, 저는 피부 관리하면서 스트레스 풀어요.
아, 관리받는 여자.
오,
네, 맞아요.
네.
네.
와.
그, 홈 관리라고 좀 해야 맞겠죠.
<laughs> 네.
혹시 그, 수소수 피부 관리라고 들어보셨어요?
어, 저
어,
수소수.
들어봤어요.
네.
들어보셨어요?
나노버블.
네, 어,
아,
<laughs>
맞아요.
네.
알고 계시네요.
아니, 피부 깊숙이 그렇게 침투력이 좋다고 요즘 에스엔에스에서 완전
네네. 네. 어,
네,
핫하잖아요.
그쵸. 아시고, 계-
어.
맞아요.
아시네요. 네.
네, 혜민 씨 말처럼 피부 관리하면 기분 정말 좋아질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사실 저는 출산을 하면서 체질이 좀 변했는지
네.
음,
몸에 되게 열도 많아지고요. 또 그만큼 땀 배출이 많아지면서 수분을
음.
아, 맞아요.
많이 빼앗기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주름도 많이 더 생기는 것 같고요.
음, 네.
어, 저도 누구보다 열이 많은데 무엇보다 수부지거든요.
아, 그 수분 부족 지성.
아, 네.
네, 맞아요.
수분 부족 지성. 네.
이렇게 또 예민하고 건조하고요. 또 금방 번들번들.
네. 아,
그래서요, 저는 건조해지면 수시로 이 미스트를 사용했었는데 뿌린 직후에만 촉촉하고 또 시원하더라고요.
음, 네. 아, 그쵸.
또 금방 날아가고요.
네,
어.
맞아요.
맞아요.
그쵸. 저는 좀 소문난 건성인데요. 저는 좀 매일같이 화장하고 또 회사에서 에어컨, 뭐 히터 바람, 뭐
네.
네, 맞아요.
이런 것 때문에 네,
네.
그렇죠.
좀 건조하고 저는 또 특히 속당김이 너무 심해서 미스트 항상 소지하고 다녔거든요.
어.
네.
음.
혹시 근데 그거 아세요?
어떤 거요?
뭐를요?
원래 미스트는 뿌린 지 삼십 분이 지나면 오히려 피부가 좀 건조해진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어. 어, 저도 들어봤는데,
아, 네네네.
네.
아니, 혜민 씨는 어떻게 이렇게 잘 알고 계세요?
네.
전문가 같은데요?
아, 제가 피부에 대해서만큼은 좀 호기심이 많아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아는 피부과 원장님께 네, 살짝 여쭤봤죠.
어,
아, 그랬군요.
네.
하긴 일반 미스트는 좀 입자가 크다고
음, 네네,
어,
느껴져요. 그래서 많이
맞아요.
맞아요.
뿌리면 얼굴에 좀 고이게 되니까
음,
네.
사실 뚝뚝 흐르게 되거든요.
아, 맞아요.
눈물같이.
그렇죠.
근데 또 피부에 다 흡수되지 못하는 느낌이라고 할까요? 그래서 저는 미스트를 사용하려고 했다가 그 점이 불편해서 사용하지
음, 맞아요.
음.
않는다는 분들도 꽤 많이 봤어요.
맞아요. 음, 어, 네.
네, 바로 이 겉도는 느낌, 이 피부 겉에만 수분 밸런스가 맞지 않는다면요.
네, 그렇죠.
피부 노화가 시작되고 윤기 있던 피부가 메마르기 때문에 거칠어진다고
네,
네,
하는데요.
맞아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또 이 해결해줄 미스트가 있다고 합니다.
맞아요. 네,
어, 그래요?
또 그냥 얘기하면 재미없으니까 제가 힌트를 드릴게요.
네. 아, 또 궁금하네요. 네.
네.
Pick me, pick me, pick me stick.
어, 오늘 정말 오늘 왜 이러셔?
아, 오늘, 네. 아, 저는 들었네요.
들었어요?
pickmist?
아, 아, 저도 눈치챘어요. 네. 어, 저희가 이번에 새롭게 소개해드릴 수소수 미스트, 어, 픽미스트를 힌트로 주신 거 맞죠, 보미 씨?
아, 역시 눈치 진짜 빠르십니다. 이 두 분의
네, 맞네요.
네.
센스는 어마어마한데요.
네.
네.
엄지척이죠.
<laughs> 제가 바로 소개해드릴게요.
네.
이 pickmist 제품인데요.
네.
제 인생템.
어,
어.
어디에서나 바로 꺼내서 이 수소수 이 피부 관리를 받는 느낌이에요.
음, 네.
아, 그러게요. 가지고 다니는 피부과가 따로 없습니다.
네.
일단 이렇게 가볍고요.
음, 네. 네.
여기 이렇게 밑에 보시면 충전해서 사용할 수
음,
오, 진짜
있도록 되어 있어요.
네네네.
그러네요.
어, 근데 여기 보시면 또 핸드폰처럼 이 충전 단자에 케이블
오. 어.
네, 맞아요.
연결해서 사용하는 거니까 여기 보시면 네, 충분히 충전하면 또 오래 사용도 가능하고요.
네. 아, 네.
진짜
좋을 것
네.
좋다.
같아요.
오. 네, 한 번 충전하면 일주일 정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네. 네.
그야말로 일석이조인데요. 음.
네, 맞아요. 저는 최근에 이 브이알 관련 촬영을 했었는데 그립감이 그 딱 전용 컨트롤러 생각나더라고요.
네. 아, 맞아요.
이게 딱 그 하는 거 있잖아요.
아, 네, 맞아요.
네, 그 느낌이 들었어요.
혜민 씨, 남성분들 겨냥해서 얘기하시는 것 같은데요. <laughs> 네, 그러면 저희가 이 픽미스트에 관련된 더 자세한 이야기를 곽준섭 대표님을 모시고 함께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네. 네. 아, 네.
네, 곽준섭 대표님을 스튜디오로 모셔봤습니다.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pickmist 대표 곽준섭입니다.
네, 대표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대표님.
네.
그런데 피부가 너무 좋으세요.
네, 빛이 나세요.
<laughs> 네, 혹시
맞아요.
꿀피부.
pickmist 때문일까요?
아, 네, 맞습니다.
어, 정말요?
저는 이 픽미스트를 수시로 쓰거든요.
네.
네,
아, 네.
네.
아, 네.
요즘은 남성분들도 피부 관리를 정말 많이들 하고 있,
음, 맞죠,
네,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요즘은 남자분들도 피부 관리는 기본이더라고요. 어,
네.
그쵸, 네.
근데 이 픽미스트는 수소를 생성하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기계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작은 기계 안에 어떤 어마어마한 장치가 있는지 정말 궁금한데요,
네, 네,
궁금해요.
대표님.
네.
네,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
네.
네,
어, 물에서 산소와 수소를 전기분해 방식을 통해 빠르게 분리하는 시스템, 즉
네,
아, 네.
어, 티타늄 백금 시스템의 원리로
아,
네.
수소를 물 분자 사이에 강력하게 생성시켜주는 거죠.
아, 그렇군요.
아, 이
오, 네.
오.
티타늄 백금 시스템을 통해서 풍부한 수소가 이렇게 나올 수 있도록 하는 거군요.
네네네. 이렇게, 네. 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언제 어디서든지 이 픽미스트만 있으면 저희 피부 속으로 수소가 쏙쏙 들어갈 수 있는 거네요.
신기해. 네, 네.
아, 정말
그러네요.
네.
탐나네요. 아,
네.
네.
근데 이 뭐 수소수가 좋다 이런 말은 정말 많이 들어봤는데요.
<laughs> 네, 네.
왜 좋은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는 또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라고
맞아요. 네,
네, 맞아요.
생각해요.
사실은,
네.
네, 맞죠.
네.
또 수소의 효능 효과, 그러니까 수소수의 이 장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네,
아, 네. 수소의 최고 장점 중 하나가
네.
네.
아주 작은 입자입니다.
음,
아,
어, 우리 모공의 크기가
음.
네네.
이십오 미크론인데 어, 수소가 포함된 나노 버블의 크기가 어,
네.
네.
우리 모공의 약 오분의 일 크기인,
아, 그럼
오분의 일 크기.
네,
모공보다 더 작은
네.
네, 오
오,
거네요.
네.
미크론입니다.
아,
와.
네,
네.
와.
다시 말해서, 어, 수소 버블이 우리 모공 속으로 침투한 후에 어, 상호 폭발로 인해
네.
네네.
압력이 증가해서,
네.
네.
어, 노폐물과 피지를 배출시켜줍니다.
오.
아, 네, 그렇군요.
음, 네.
따라서, 어, 일반 세정 후 미스트를 뿌려주면, 어, 추가로 노폐물이 배출되는 거죠.
음.
아, 그렇군요.
와, 정말 좋네요.
아,
와.
네.
음.
그러니까 뭐 입자가 모공의 오분의 일이라는 말씀이 저는 정말 확 와닿는데요.
네, 맞아요.
네, 그러면은 입자가 작을수록 저희 피부 아래층까지 더 침투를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네, 일반 미스트 뿌렸을 때는 좀 겉도는 느낌 생기는 이유가 뭐 그러면 입자가 좀 커서 그런가요, 대표님?
네, 맞아요.
픽미스트와 뭐 일반 미스트 차이 좀 궁금한데 알려주세요.
맞아요.
네, 일반 미스트는, 어, 입자가 너무 커서 피부 속까지 전달이 되지 못하고
네. 아, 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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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공 밖의 표면만
네.
네네네.
씻어내는데, 어, 그에 반해 픽미스트는 초미립자여서 수소수
음,
아,
아,
물분자가 모공 속 깊이 침투해서 쉽게 수분이 증발하지 않고
네.
음,
보습이 유지됩니다.
아,
아,
아, 네.
네.
특히 수소는 입자가
그렇구나.
네.
원소 중에 제일 작아서 피부 진피층까지 흡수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네. 음,
초미립 입자라서 이 진피층까지 침투한다고 하니까 정말 pickmist 대단한데요.
대단하네요.
정말
<laughs>
네.
대단합니다.
여기서 잠깐.
네.
저희는 또 그냥 못 넘어가죠.
아, 그렇죠.
저희가 이
저희 그냥 못 넘어가요.
네.
픽미스트에서 나오는 이 수소 입자가
네. 네.
네.
얼마나 초미립자인지 실험해 봤는데요. 브이씨알로 확인해 보시죠.
네.
와, 확실히 말보다는 역시 영상이 와닿네요.
네.
미세먼지 마스크까지 이렇게 통과할 정도면 정말 피부 진피층까지 침투가 가능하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게요. 네. 네.
계속 수시로 하시는데요.
네. <laughs> 네.
<laughs> 네. 아, 그리고
오늘 좀 많이 쓰고 갈게요.
저도 사용할 거예요.
<laughs> 네, 모공 속까지 잘 흡수가 되니까
<laughs>
네.
사실 모공 속 노폐물까지 살균하고 씻어줄 수 있다고 하네요.
음. 네, 맞아요. 아, 근데 저 잠시 좀 뿌릴게요. <laughs> 다들 좀 뿌리세요.
아, 그럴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다들 좀 뿌리세요.
한번 뿌리고 갈게요.
피부가, 네, 살아나는 느낌이네요.
네.
아, 진짜 시원하다.
네,
와.
네, 아,
그쵸. 어, 그리고, 그리고 또 이게 크기가 작아가지고 여성분들은 핸드백에 그냥
네.
음.
딱 넣고, 네, 수시로
오.
네, 맞아요.
그냥 편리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네.
네, 맞아요.
같아요. 네.
그리고 요즘은 남자분들도 관리하는 시대라고 하잖아요.
그쵸, 네.
네.
여성분들뿐만 아니라 남성분들도 이 미스트 하나면 피부과에 따로 관리받으실 필요가 없잖아요. 음.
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네.
시간을 내서 관리받는 게 아니라 이 pickmist 하나면 이렇게 저희처럼 이렇게 수시로 원하는 때에 언제든지 관리를 받을 수 있는 겁니다.
네. 그쵸. 수시로. 네. 맞습니다.
간편하게.
네, 맞아요.
네.
근데 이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하잖아요. 네, 저희끼리 좋다고 지금 특급 칭찬을 이어가고
네.
네.
있는데요. 네, 어, 사실 이 픽미스트는 피부과에서도 현재 사용되고 있으니 더 이상 말이 필요 없지 않나 싶습니다. 먼저 피부과 전문의 정의호 원장님의 인터뷰를 브이씨알로 한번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이호클리닉 피부과 원장 정이호입니다. 오늘은 가을 겨울철 건조한 피부를 관리하는 유익한 정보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보통 여름에는 괜찮다가 겨울만 되면 살이 트고 갈라지는 분들이 계십니다. 또 유독 가을이 지나고 겨울이 되면 피부가 가렵다거나 따갑다고 느끼는 분들도 많으십니다. 가을이 되면 습도가 낮아지면서 보습인자가 부족해지고 표피 지질이 약화되면서 피부 장벽 기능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가려움증이나 따가움을 느끼는 피부 건조증이 생기는 겁니다. 먼저 피부가 갈라지는 것과 유사하게 피부 표면이 변하는 경우가 있고요. 따끔거린다거나 가려움증을 동반할 수도 있습니다. 또 피부 표면에 미세한 균열이 발생하면서 그대로 방치하거나 손으로 만지게 되면 이 차적인 피부염으로 진행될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피부에 수분을 보충하는 방법은 다양하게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간편한 방법은 일상생활에서 미스트를 사용하면 손쉬운 수분 보충이 가능합니다. 미스트를 사용하면 피부 밸런스를 잡아줄 수 있고 노화 방지와 수분 공급에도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미스트의 성능과 올바른 사용 방법이 전제되어야 합니다. 지금 피부를 보시면 겉도는 수분이 없습니다. 수분 입자가 모두 피부로 흡수된 것 같은데요. 미스트의 관건은 얼마나 피부 진피층까지 얼마나 효과적으로 수분과 영양을 전달할 수 있느냐가 중요한데 확실히 픽 미스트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픽 미스트 같은 경우 해외 제품들과 같이 초나노 버블 수소수가 모공속까지 바로 침투해서 노폐물을 배출하고 살균까지 하니까 정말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가격도 다른 해외 제품들에 비해 합리적이고요. 완전 추천할 만한 제품인 것 같습니다.
와, 저렇게 딱 피부과 선생님이 얘기를 해주시니까 어, 믿음이 확 가는데요.
네, 그쵸.
네.
현재 피부과에서는 피부 시술 받기 전에 수분 보충용으로 또 이 시술 후에는 열감을 식히는 용도로 사용하고 있다고
네. 네,
아, 그렇군요.
합니다.
맞습니다.
아, 그런데 아나운서 분들에게 제가
네.
네.
하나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요.
어, 질문이요?
어, 뭔데요?
아, 네.
네네.
대표님, 어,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네.
그
<laughs>
<laughs>
피지 분비량이 증가하면서 피부 트러블이 일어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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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어, 그러면 이 피지 분비량이 증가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음, 이 사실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 제가 지성이라서 또 이건 확실히 알고 있거든요.
네. 아, 아, 정말요?
네, 그럼요.
네.
온도 때문이 아닐까 생각이 싶은데, 네,
네네.
온도, 네.
음,
저는 여름만 되면 피부가 엉망이 되거든요.
정말요?
음.
네, 피지 분비량이 증가하면서 모공도 넓어지고요. 또 그래서 화장이 쉽게 무너지더라고요.
음, 어,
음,
어.
정답인가요?
네, 맞습니다.
맞나요? 예,
정답이에요?
네,
와,
<laughs> 그럴 줄
정답입니다.
아, 오늘
<laughs> 오늘 활약
알았어요. 제
정말.
중인데요.
네.
피부가 또
<laughs>
어, 네.
여름에 특히 홍조나 모공 확장이 심한데 이게 다 얼굴의 온도가 상승해서 이런 증상이 생기는 거라고 피부과 선생님께 들었습니다.
네네. 아, 어, 어, 근데
<laughs>
네.
맞아요. 근데 보미 씨, 근데 보미 씨는 이 pickmist 꼭 구입하셔야겠어요.
네. 네. 어, 왜요?
아니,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 피부 온도가 올라가면은 피지 분비량이 증가하고 또 모공이 확장이 돼요.
어. 음. 음. 네.
네, 그리고 이 모공 속에 있는 노폐물과 모공을 막고 있는 각질들 때문에 피지 분비가 늘어나겠죠.
네.
네, 이 피지들이 바로 트러블을 일으키게 되는 거거든요.
어.
네, 맞습니다. 피부의 수분 밸런스가 맞지 않는다면 피부 노화가 시작되고요. 또 이 윤기 있던 피부도 메마르고 거칠어지게 되는데요.
음. 네.
뿐만 아니라 피부 세포의 재생 속도 또한 느려져서 얼굴에 잔주름이
네.
그렇죠.
생기고 또 피부 탄력도 떨어지기 때문에 피부 노화를 촉진시킵니다.
음.
네, 맞아요.
아.
그러니까 이 피부 온도가 올라갈수록 우리 피부의 노화도 좀 빨리 진행이 되는 건데요.
네, 맞아요.
네.
네, 피부 온도가 일 도만 낮아져도 피지 분비량은 삼십 퍼센트가 줄어든다는 사실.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요?
네, 다들 알고 계셨나요?
아니요. 저는
아니요.
모르셨죠?
정확한 수치까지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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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랐는데, 아니, 혜민 씨.
네, 칭찬 좀 해주세요.
네,
아니, 준비 많이
네.
오늘 준비 많이 해오셨어요.
해오셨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이 픽미스트는 피부의 온도를 좀 지속적으로 낮춰줘요. 그래서 저희 더운 여름날에
네.
네,
피부가 좀 상하기 쉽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여름날 특히. 어, 이 pickmist 하나면 더 이상 피부 상할 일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진짜요?
네.
네.
그래서 보미 씨한테는 정말 필수 아이템 될 것 같아요.
어, 이템.
네, 정말 <laughs> 이템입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픽미스트는요, 연예인들 사이에서는 이미
음.
네.
유명한 인싸 아이템입니다.
네.
배우 김승현 씨, 장혁 씨, 그리고 가수 한선화 씨에
음. 음.
우와.
이어 방송인 김태진, 천이슬 씨까지 이미 스타들 사이에서도 난리입니다.
네. 어, 난리네요. 네.
네.
연예인들도 연예인이지만 사실 저희 같은 이 직장인들은 눈이 엄청
네. 네네네.
아, 네,
피곤하거든요.
저 눈이 엄청 피곤해요.
맞아요.
컴퓨터 모니터를 하루 종일 보고 있으면요, 이 눈이 건조해져서 안구 건조증까지 생기기 시작하는데요.
네. 아, 네, 맞아요.
네.
네.
제가 딱 그래요. 아니,
아, 네.
어,
제가 안구 건조증이 좀 심해서 눈이 따가울 정도였는데 요즘은 이 픽미스트를 만나서요, 눈에 분사를 하는데,
네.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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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보미
눈에요?
아니, 그러면 진짜 눈이 시원한 느낌이 들면서 개운하더라고요.
씨. 아니, 정말.
보미 씨, 여기 대표님도 계시는데 이렇게 스튜디오에서 아무 말씀이나 하시면 안 돼요.
아니, 아니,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입증된 사실 아니면 아무 말씀 하시면 안 돼요.
<laughs> 저는 좋더라고요.
네.
아니, 근데 유명미 아나운서는 애기들이 있잖아요.
네. 네네.
네.
요즘 또 미세먼지가 심해서 아이들도 이 미세먼지 마스크 많이 쓰고 다니더라고요.
음, 맞아요.
근데 좀 안타깝기도 한데 이
네, 맞아요.
그쵸.
픽미스트가 아이들 피부에도 좋을 것 같아요.
아,
또
맞아요, 대표님.
그러네요.
어떨까요, 대표님?
오, 네.
네, 어, 아무래도 유아 피부는 성인보다 더 예민하고
네.
네.
얇아서 자칫 트러블이나 쉽게 붉어지는 현상이 두드러지게 나타나게
음, 어,
네.
되는데요.
네.
어,
픽미스트는 항균, 상구균, 대장균 시험 등 안전성을
네.
어,
검증받았기 때문에 어, 어머니들뿐 아니라 우리
아, 네.
네.
아이들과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 검증 받았다니 정말
어, 와.
네.
안심되네요. 네.
제가 방송을 준비하면서 픽미스트를 이렇게 집에
네. 네.
네.
가지고 갔거든요.
아, 정말요? 네.
어,
가지고 갔더니 애기들이 서로 써보겠다고 난리가 난 거예요.
네. 아, <laughs>
<laughs> 이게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슬라이드로
귀여워요.
음, 음.
내렸다가 이렇게 올렸다가 이렇게
오,
네.
간단하잖아요.
장난감
그러다
맞아요.
같아요. 네.
보니까 이제 관심을 굉장히 갖더라고요.
아, 네네네.
그리고 또 이렇게 저희가 조명이 세지만
음,
네네네.
깜깜할 때는 여기 파란색 불빛이 또 딱 눈에
너무
맞아요.
띄거든요.
예뻐요.
네네네.
그래서 또 건조하고 가렵다는 부분에 또 촉촉하라고 저는 한 번씩 뿌려주기도
음,
아,
했는데 굉장히
네.
그렇구나.
좋아하더라고요.
아,
그렇겠어요.
네.
아, 근데 사실 뭐 애기들이 싫다고 거부를 하면은,
네.
아, 맞아요.
네, 아무리 좋은 제품이라도, 네, 무용지물인데, 뭐 아이들이 더 좋아한다니까 정말 다행이네요.
할 수가 없죠. 네.
아, 그리고 저는 또 궁금한 거 있어요.
네.
남편분 반응은 어떠셨나요?
저희 지금 가족을 다, 제가 저희 가족 다 동원해서 쓰고
<laughs> 네.
소개해 주시는 거죠?
있는데요.
네.
네. 저희 남편은 하루에 한 시간씩 꼭 운동을 규칙적으로
아, 네.
와,
하거든요.
부지런하시다.
네.
멋있으시다.
네.
네.
오, 음,
규칙적으로 운동을 하는 편인데, 운동을 하고 나면 사실 몸에, 또 얼굴에 몸에 열이 많이
네. 음,
맞아요.
나잖아요.
네.
네.
그때 사용하면 좋겠다고 하더라고요. 또 주말에는 또 날씨가 요즘 좋잖아요.
음, 네.
그래서 야외에서 운동을 하는데, 그럴 때 자외선도 강하고, 또 사실
네. 음,
음, 그쵸.
땀도 막 그냥 쓱쓱 닦아버리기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일쑤인데, 그래서 피부가 좀 거칠어졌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자기 전에 이렇게 팩을 하나씩 해줬었는데
음, 네.
와, 센스
오, 네.
픽미스트를 보더니
있으시다.
네.
와.
이제 팩 대신에 픽미스트를 사용할 거라고, 네, 네, 이제 픽미스트를 사용할 거라고 강력
아, 정말요? 아,
오, 강력
추천했습니다. 극찬을 했어요.
음,
추천. 아니, 그러면 윤현여
네.
네.
아나운서는 이 픽미스트로 가족들이 더 끈끈하게
네.
네, 맞아요.
된 것 같은데요.
네,
네.
<laughs> 이 가족들의 중심에는 이 픽미스트가 있었던 걸로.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laughs> 대표님은 어떠신지, 주로 또 언제 픽미스트를 사용하시는지 궁금한데요.
음, 네. 궁금해요.
음.
아, 저도 운동을 한 후에 사용하기도 하고요.
아,
어,
네.
네.
그러시구나.
중요한 미팅을 앞두고 어, 피부 표현을 위해서 사용하기도 합니다.
네. 어, 정말요?
네.
오.
어, 그리고 지금 스튜디오에서처럼 뭐 긴장되거나 어, 이렇게 할 때 열을 식히려고 이제 사용할 수도 있겠죠.
네. 네. 네네. 아,
뭐 이렇게.
그러면 지금
네.
뿌리시죠, 좀.
<laughs>
어, 좀
네, 이렇게, 네.
뿌릴까요?
네.
뿌리세요. 열을 좀 식히게.
저희 좀 뿌리고
네.
맞습니다.
갈게요. 네.
아, 대표님 완전 재밌으신데요.
정말 재밌으세요.
네. 어, 저희도 지금 조명이 세서 좀 건조하거든요.
네. 저 계속 뿌리고 있었어요.
저 좀 뿌려볼까요?
같이
<laughs> 네.
네, 좀,
뿌릴까요?
같이
네, 대표님도
네.
뿌릴까요? 네.
한번 뿌리시죠. 네, 저희 다 같이 뿌리고 갈게요.
네. <laughs> 한번 뿌리고 갈게요.
<laughs> 아, 근데 아, 저는 그 초반에 잠깐 이야기했던 것처럼 그 피부가 좀
어, 시원하다. 네.
네, 맞아요.
건성이에요. 네, 진짜 최악 건성이에요.
네.
네, 그래서 자기 전에는 항상 저는 물적신 수건.
네.
네, 그거를
아, 네.
오, 필수죠, 또.
머리맡에 두고 자기도 하는데요. 네, 근데 사실 매일 밤마다
음.
어, 일이에요.
좀 귀찮아요.
<laughs> 네.
귀찮거든요. 네, 근데 이제는 그렇게 안 합니다, 저는.
그렇죠.
저는 자기 전에 이 픽미스트로 수분 보충해주고 자고요. 또 일어나자마자 또 이 픽미스트로 수분 보충해주고 저는 이렇게 사용하고 있어요.
아, 아, 시원해 보인다,
아,
네.
진짜.
혜민 씨 정말
예.
네.
응용해서 잘 사용하고 있네요.
정말이죠.
진짜 말
네.
센스 good.
그대로 일석이조가 아니라 저희가 이제 피부까지 좋아지니까 아마 일석삼조라고 해도 되겠습니다.
네. 네. 아, 맞습니다.
일석삼조.
네.
일석삼조입니다.
<laughs> 여러분, 응용하면 또 제가 빠질 수 없겠죠.
네. 아, 와, 진짜.
<laughs> 저
네.
네.
아까 눈에 쓰는 거 보셨죠?
네.
<laughs> 저는 이 픽미스트가 얼굴뿐 아니라요, 내 몸 전체를 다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좋았어요.
네. 네. 몸? 네. 어, 정말요?
전체요?
예.
어, 저보다 더 하시네요.
네.
몸에, 몸에도 사용을 하세요?
근데 사실 저는 얼굴은 지성이고 몸은 건성이라서 항상 이 보습제를 듬뿍 바르고 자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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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네네.
네.
근데 막 이 봄철, 지금같이 건조한 날에는 보습제로도 또 안 될 때가 있어요.
네. 네. 아, 그쵸.
네, 맞아요.
어.
맞아요.
음.
환절기 때 특히 더 그렇잖아요. 저도 환절기 때 피부가
맞아요.
네.
더 예민하고 그렇더라고요.
음, 네.
네네. 그래서 저는요, 몸에도 이 픽미스트를 뿌리면서 사용하고 있는데요.
네. 아, 네.
아, 네.
팔이나 또 이 목에 이 주름이 잘 생기는 곳에
팔이나 목이나. 아, 네.
네.
건조해요, 이곳이. 그래서 또 일하다가 또 집안일 하시다가 조금 건조한 느낌이
네.
네.
든다. 바로 이렇게 저처럼 <laughs> 팔에도 뿌리시고 목에도 이렇게 뿌리시면요, 수분이 와, 꽉 채워지는 느낌이에요.
아,
아,
너무 시원해요.
정말. 아, 근데 사실 저는 몰랐던 건데, 어, 역시 보미씨 저는 응용력, 저는
네.
네.
인정할게요.
엄지척입니다.
어, 인정.
네, 인정입니다,
네.
<laughs> 기분 너무
정말로.
네.
좋은데요?
네, 아니, 근데 몸에 이렇게 진짜 수분 공급해주는 거는 진짜 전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네, 저는 pickmist 사용하시는 분들은 몸에도 꼭 이렇게 보미 씨처럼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제가 지금 해보니까 되게 촉촉하고, 네, 조, 이렇게 건조한 부분이 수분으로 채워지는 느낌이 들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오,
아, 그리고 저희는 또 직장인이잖아요.
네네.
그렇죠.
사실 그리고 출근해서 사무실에서 거의 대부분의 시간을 보내는데
네.
네.
저는 딱 오후 세 시 그쯤 되면요.
아, 그쵸.
맞아요.
맞아요.
얼굴이 너무 건조해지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요즘 이 픽미스트로 저는 수분 보충을 수시로 하고 있습니다.
아, <laughs>
<laughs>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피부 온도가 올라가게 되면 또 그만큼 모공이 확장이 되고, 모공이
아, 그쵸.
네.
확장이 되면 아시죠? 트러블이
네, 맞아요.
맞아요.
생기거든요.
트러블.
맞아요.
네, 사실 회사에서 <laughs> 열받을 때 있잖아요.
아,
<laughs> 뭐 예를 들어서 문서를 저장 못했는데 갑자기 컴퓨터가 저절로 꺼진다거나 아니면 또 갑자기 너무 많은 업무를
네. 네. 아, 그런 거, 네.
어, 저
주신다거나.
네.
때문인가요?
<laughs> 어, 어떡해요. 아니, 근데 어제 보미 씨가 이 픽미스트를 정말 많이, 정말 오래, 정말 뿌리시던데, 어제 열을 많이 받으셨던가요?
아니, 혜민 씨. 아니, 비밀인데. 아, <laughs> 아닙니다. 아니요. 전혀 아니고요.
아, 네.
수분 충전하려고 그랬습니다.
아, 모르겠는데요.
아, 네. 여러분 이제 직장에서 이제 최보미 아나운서처럼 <laughs> 스트레스를 받을 때, 또 열이 오를 때 기억하세요.
네. 네. 아, 네. 네.
이제는 픽미스트입니다.
이제는 픽미스트입니다. 직장에서는 이제 픽미스트입니다. 네. 아, 너무 재밌네요.
네.
아, 그리고 또 저희 직업상 매일 또 메이크업 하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그렇죠.
근데 저희 메이크업 실장님이 메이크업 전에 이 pickmist 사용하라고 저한테 이렇게 네,
아, 어, 꿀팁인데요,
음,
주시더라고요. 네.
진짜?
네.
오, 네.
그래서 제가 여쭤봤거든요. 메이크업 전에 뭐 피부를 촉촉하게 만들기 위해서 이 pickmist를 이렇게 쓰도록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오,
아,
네.
와.
저한테도 말씀해 주셨어요.
네네. 아, 정말요?
네. 그리고 메이크업을 다 하고 나서 이
아, 네.
네.
픽미스트를 픽서 대용으로 사용하시던데 아마 혜민
아, 네.
아,
씨한테도 메이크업 할 때 그러셨던 것 같아요.
예, 예.
매,
맞아요.
네. 네,
마무리로 또,
네네네네.
맞아요.
예.
아, 사실 저는 픽서보다는 오히려 이 pickmist로 마무리를 하니까 좀 더 촉촉하고 그 보송보송한 느낌 있잖아요.
아, 네, 맞아요.
네.
네.
저는 그게 들어서 저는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어.
보미 씨는, 네.
저도, 예, 맞아요. 또 메이크업 시작 전에 또 메이크업 후에 마무리할 때 이 픽미스트를 사용했는데요.
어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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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반 미스트처럼 피부 겉에 이 물방울이 맺히거나 겉돌지 않으니까 또 이 모공 속까지 쏙쏙 흡수되는 느낌이더라고요.
음, 네. 아, 쏙쏙. 네.
번들거리지 않고요. 음.
좋아요. 네.
대표님, 저희 메이크업 실장님도 이 픽미스트를 사용하시는 걸 보면 아마 이제 많은 샵에서도 사용하고 있을 것 같거든요.
음, 맞아요. 음.
어떤가요?
아, 네. 어, 이미 여러 곳에서 알아봐 주시고
네.
아,
어.
그 메이크업 전후에 어,
네.
네.
사용하시고 픽서 대용으로도 사용하신다고 알고 있습니다.
아, 정말요?
아,
네.
아,
너무 감사하죠.
그렇구나.
아,
네.
오.
역시는 역시네요.
네, 저희 박수 한번
네.
좋은 건 또, 예,
치고 갈까요?
네,
칠까요?
네, 역시는 역시네요.
이 대목에서, 네.
네.
어떻게 다들 아시고 이렇게나 발빠르게 사용하고 계신지 정말 대단합니다.
네. 네. 네, 이 대한민국에서 핫하지만 점점 이 대중화되고 있는 느낌입니다.
네.
아, 근데 여러분, 여기서 제가 질문 하나 드릴게요.
아, 네. 궁금증 대장.
네.
네.
아, 뭘까요?
<laughs> 혜민 씨 질문해 주세요.
<laughs> 네, 저 이 픽미스트가 어느 연령대에서 가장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는지 혹시 아시나요?
어, 아무래도 이 외모 관리하는데 시간을 많이 쓰는 이십, 삼십 대 여성분들 아닐까요?
네. 어,
어.
어, 제 생각에는요, 십 대부터 한 사십 대 여성에게
네. 음.
어, 넓게
두루두루 사랑을 받을 것 같아요.
음, 네.
보시네요.
왜냐하면 모녀 미스트처럼 엄마와 딸이 같이 써도 좋은 제품일 것 같거든요.
예. 음. 아, 오,
특히 이제 십 대 같은 경우는 여드름이나 피부 트러블 등이 많잖아요.
음, 어, 그쵸. 음,
맞아요.
그래서 엄마가 이렇게 센스 있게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요.
네. 두 분 말씀을 잘 해주셨는데요.
네.
정답은 아닙니다.
네?
네, 아닙니다.
아니에요? 진짜?
어,
네, 요즘에는 여성들이 많이 사용하긴 해요.
오,
근데 사십에서 오십 대 남성들에게
네?
네?
그렇게 인기가 최고라고 합니다.
정말요?
네네네.
아니,
신기하죠?
오,
요즘은 또 남성분들도 관리하는 시대긴 한데, 사십, 오십 대에게 인기가 많다는 건 좀 의외네요.
네. 네.
어.
그렇죠.
네.
근데 요즘은 더 늙지 말자, 여기서 유지하자, 뭐 이런 마인드가 유행이라고 해요.
아, 음.
그래서 사십 대, 오십 대 남성분들도 노화 방지용으로 이 픽미스트를 아주 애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신기하죠?
진짜 신기해요.
네, 그러게요.
네.
와.
그럼 이제 저는 지금부터 꾸준히 열심히 더 이 픽미스트를 사용하면서, 네, 노화도 천천히 오도록 정말 오늘부터 정말 더 열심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저도요. 저도요. 네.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혜민 씨, 우리 열심히 해-
열심히 해요.
네, 저희 한번
이용해봐요.
네.
뿌리고 갈까요?
아, 보미 씨.
<laughs> 네, 아, 대표님도.
아, 대표님.
네.
대표님 갑자기 뿌리시기 시작하셨어요.
<laughs> 같이 하고 계시네요.
네, 노화 싫으신가 봐요.
네.
<laughs> 저희 다 같이 pickmist 정말 열심히 써서 정말 <laughs> 십 년, 이십 년 후에도 저희 이 피부 유지할 수 있도록 네, 저희 정말 열심히 써봐요.
유지해 볼까요? <laughs>
네.
네.
그때 저희 다시 방송 촬영해 보겠습니다.
네.
대표님 괜찮으시죠?
네, 좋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나와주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네.
네, 오늘은 저희가 이 픽미스트에 대해서 샅샅이 살펴봤는데요. 아이들부터 성인들까지 연령층에 관계없이 사용할 수 있고요. 또 미세먼지나 세균으로부터 우리 피부를 더 맑고 깨끗하게 만들어주는 이 pickmist. 여러분이 맑고 깨끗한 피부를 원하신다면 이 pickmist 하나 구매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 저희는 이제 좀 마무리를 해야 할 것 같은데요. 어, 마지막으로 대표님께서 한 말씀 해주세요. 네, 또 뿌리고 계셨어요. <laughs>
아, 너무 감사하게도 그 여러분들의 많은 격려와 관심으로 픽미스트가 이천십팔 년 한국 소비자 만족지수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어, 또 박수 한번 칠까요?
네,
와,
네, 좋습니다.
박수. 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앞으로도 이에 걸맞게 더욱더 좋은 제품으로 거듭날 수 있는 픽미스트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대표님 말씀 감사하고요. 여러분, 이 픽미스트로 모두 꿀피부 되세요.
네, 모두 꿀피부 되세요. 픽미, 픽미, 픽미스트.
픽미, 픽미, 픽미스트.